너 여기 어떻게 들어갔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야, 어, 이리 와. 이리 와. 야, 어이, 어디로 갔어? 거기 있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우, 이거 꼼짝도 안 하네. 이리 와. 야, 이거 뭐 박아놨, 아, 움직이는 건데 원래. 이리 와. 너 그, 글로 들어가, 어, 글로 들어가도 나올 데가 없는데. 이리 와. 아, 구출작전이네. 아, 잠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 이것도 안 되네. 어디로 제껴야 되냐. 아, 이런. 아씨, 안경 밟아서 부러져 버렸네. 아씨. 여러 가지로 속썩이는구만. 야! 야! 어디로 가버렸지? 어, 저기 큰 맨홀로 들어갔나 본데, 다시. 이래. 애기야! 이리 와. 기껏 뚜껑 이제 거의 열어놨는데 어디 갔어 너? 야! <laughs> 이거 제끼고 있는데 저쪽에서 저쪽에서 걸어오고 있어. 어, 벌써 집에 들어갔니? 아유, 이 자식아. 야! <laughs> 아이고, 너 때문에 못 산다. 안경 작살나고. 들어가! 이리 와. 너 봐, 안경 작살난 거 봐. 아, 들어와. 이리 와. 그 놀이터구만 아주. 이리 와. 들어와. 아, 말을 안 돼. 말을 안 돼. 들어와.
아, 난리네. 이리 와. 얘, 이 자식아, 너 때문에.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 말썽꾸러기야. 어? 어? 언제부터 들어갔냐? 아이고. 아이고. 마루야. 아이고, 많이 먹어라. 에이, 다행이다. <laughs> 새끼야, 일일구 신고할 뻔했잖아. 에휴, 나쁜 놈아, 임마.